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우리 집에 있는 티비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셔서 집에 있는 티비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기계 케이스에 모니터, 반주기, 앰프, 마이크 장착해서 이렇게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이렇게 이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이렇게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 각각 설명 제가 전화 주시면 해드릴 거고요. 전국 어디든지 설치까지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